관세 협상이라고 하는 큰 산을 넘었지만 우리 앞에 많은 과제들이 여전히 놓여 있습니다. 특히 대내외 파고에 맞서서 경제의 기초 체력을 보다 강화하고 국민 경제의 지속적 발전을 위한 토대를 더 튼튼하게 구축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더욱 중요합니다. 경제, 민생 회복의 불씨를 더욱 키워서 잠재 성장률을 반등시킬 수 있도록 정책적 역량을 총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극적인 내수 회복, 그리고 국익 중심의 통상 강화, 초혁신 기술 투자 확대, 그리고 과감한 균형 성장 전략의 수립, 그리고 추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서민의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가 안정에 각별한 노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배추, 무 같은 채소류 가격은 안정됐는데 그 밖의 상품들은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가계의 부담이 가중되지 않도록 선제적인 수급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관계부처가 발표한 유통구조 개선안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비자들을 기만하는 소위 슈링크플레이션 같은 이 꼼수, 이 꼼수에 대한 제도적 보완책도 서둘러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ndc 관련해서 요즘 논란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탄소중립 사회로 전환은 일부 교통, 고통이 따르더라도 지속가능한 성장 또 글로벌 경제 강국 도약을 위해서는 반드시 가야 될 정말로 피할 수 없는 길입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얘기도 있지만 이런 반드시 해야 될 일들을 회피하면 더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우리의 현실적 여건 또 국민의 부담을 종합 감안해서 목표와 수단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는 실용적인 지혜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정부는 재생에너지 전환, 온실가스 감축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국민과 기업의 어려움을 다방면에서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